안녕하세요, 브레이스맨입니다. 오늘은 최근 읽었던 책 중에 돈에 대해 명쾌한 의미를 제시해 주었던 모건 하우절의 돈의 심리학이라는 책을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책은 돈을 다루는 기술이 아니라 돈을 대하는 태도와 사고방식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돈에 대해 아는 것과 실제로 돈을 잘 다루는 것은 다르다는 사실을 조용히 일깨워주는 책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돈의 심리학을 통해 돈을 대하는 우리의 생각을 차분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돈을 숫자나 수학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수익률을 어떻게 높일까, 적금을 얼마나 모을까와 같은 계산이 중요해 보입니다. 하지만 모건 하우절은 말합니다. 돈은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심리의 문제라고. 이 말은 돈을 얼마나 많이 아느냐보다 돈을 다루는 우리의 감정, 본능, 사고방식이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뜻입니다. 경제적으로 성공한 사람들 중에도 재무제표를 읽는데 서툰 사람이 많습니다. 반대로 재무나 금융 지식을 전문적으로 공부한 사람이라도 실제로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이는 돈을 대하는 방식이 논리적 판단보다는 심리적 습관에 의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거나 탐욕에 휩싸일 때 합리적 사고는 뒷전으로 밀려나고 본능적 선택이 지배합니다. 돈 문제에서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것은 지식이 아니라 심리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돈을 바라보는 관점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가치관의 차이가 아니라 각자가 살아온 경제적 경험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1920년대 대공황을 겪은 세대는 현금의 중요성을 절감했습니다. 그들은 투자보다는 저축을 중시합니다. 반면 1980, 90년대 경제 호황을 경험한 세대는 투자에 대한 두려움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같은 시대를 살아도 어릴 때 가난을 겪은 사람과 풍요를 경험한 사람은 돈에 대해 전혀 다른 감각을 갖게 됩니다. 하우절은 이를 통해 말합니다. 당신이 돈에 대해 갖는 신념은 당신이 겪은 세상의 일부일 뿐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돈에 대한 진실은 부분적이고 개인적입니다. 이 점을 인식하면 다른 사람의 돈에 대한 생각이나 행동을 쉽게 비난하지 않게 됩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맥락 속에서 돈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돈을 벌거나 부자가 되는 과정에는 노력과 능력 외에도 운과 리스크라는 요소가 크게 작용합니다. 하우절은 워렌 버핏을 예로 듭니다. 버핏이 성공한 이유는 물론 훌륭한 투자 실력 덕분이지만 그가 어린 시절부터 투자할 수 있었던 환경, 적절한 시대적 배경 등도 큰 몫을 했습니다. 반대로 비슷한 능력을 가졌지만 운이 따라주지 않아 실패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성공은 절대 100% 개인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성공에 운이 개입했듯 실패에도 때로는 운이 개입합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면 성공한 사람을 과도하게 미화하지 않고 실패한 사람을 지나치게 비난하지 않게 됩니다. 돈에 대한 겸손은 이런 인식에서 출발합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부자의 모습은 멋진 차, 고급 브랜드의 옷, 화려한 집을 가진 사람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우절은 말합니다. 진짜 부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라고. 부란 다른 사람에게 과시하기 위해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를 살 수 있는 자산을 조용히 축적하는 것입니다. 지금 소비하지 않고 남겨둔 자원이 진정한 부를 이룹니다. 화려하게 소비하는 사람은 부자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모든 자산을 소비에 써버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반면 검소하고 조용히 사는 사람은 어디에도 드러나지 않고 부를 키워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진짜 부자는 보여주지 않습니다. 부를 만드는 가장 강력한 힘은 복리입니다. 복리는 단순히 돈이 불어나는 효과가 아니라 시간과 함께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는 현상입니다. 모건 하우절은 워렌 버핏의 사례를 다시 듭니다. 버핏이 세계 최고의 투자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어릴 때부터 투자하기 시작해 90대가 될 때까지 계속 투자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투자 수익률이 특별히 독보적인 것은 아닙니다. 복리 효과가 긴 시간 동안 축적된 결과가 엄청난 부를 만든 것입니다. 복리는 수익률보다 시간에 더 크게 의존합니다. 빨리 부자가 되려는 조급함보다 오래 기다릴 수 있는 인내가 복리를 완성합니다. 하우절은 강조합니다. 충분함을 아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부다. 사람은 쉽게 만족하지 못합니다. 더 많은 돈, 더 높은 지위, 더 좋은 집을 원합니다. 하지만 끝없는 욕망은 결국 불행을 가져옵니다. 돈을 통해 얻고자 하는 삶의 기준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어디까지가 필요한가? 어디서 멈출 것인가? 적당함을 아는 기술은 돈을 다루는 최고의 기술입니다. 돈은 목적이 아닙니다. 돈은 수단입니다. 우리가 돈을 벌고 모으는 이유는 더 좋은 숫자를 만들기 위함이 아닙니다. 돈을 통해 자율성, 안정감, 삶의 여유를 얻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그 여유를 통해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살아가기 위함입니다. 하우절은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삶의 형태를 정의하라. 그리고 그 삶에 필요한 만큼의 돈을 확보하라. 돈을 모으는 데 집착하기보다 돈을 통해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돈의 심리학은 돈을 벌기 위한 방법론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대신 돈을 대하는 올바른 태도와 돈을 둘러싼 심리적 함정을 차분히 짚어줍니다. 이 책을 읽으면 돈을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 더 단단해지고 조금 더 여유로워집니다. 우리는 모두 돈이라는 도구를 통해 자신만의 삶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돈의 심리학은 그 과정에서 우리가 빠지기 쉬운 함정을 미리 알려주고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길을 안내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생각에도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돈에 대해서 배우지 않으면 결국 우리의 자유를 돈과 바꿔야 합니다. 저의 인생책 중 하나였던 모건 하우절의 돈의 심리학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브레이스맨이었습니다.